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사도행전 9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제가 예전에 사역할 때 협동 부목사님 내외가 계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목회를 하고 계신 내외시죠. 근데 그 사모님께서 그 남편분께서 목사님이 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기도를 오랫동안 하셨답니다. 우리 남편 목회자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어떤 하나님의 그런 응답을 받았는데 이 남편 목사님이 목사님 되시기 전에 순종을 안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의 길을 가지 않고 이제 밤늦게 거리를 배회하실 때가 있으셨답니다. 근데 그분의 간증으로는 그 남편분께서 길거리 밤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자기가 이제 좀 놀고 계셨는데 <laughs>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더니 자기가 머리에 쾅 맞고서 쓰러졌답니다. 그러고 나서 회개를 하고 목회자의 길을 가겠다고 이제 결심을 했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잠깐 말씀드린 것은 바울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의 일이 사도행전 9장의 내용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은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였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아직 주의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동등되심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어서 율법은 알았으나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사는 방법인 예수님을 섬기는 길에 대해 몰랐던 청년 바울의 모습입니다. 그는 혈기가, 살기가, 그리고 위협이 등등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대제사장을 만나서 요즘 말로 하면은 압류할 수 있는, 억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받아서 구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일을 잘하니까 허락을 해주고 바울이 대제사장의 그 권한을 받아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언제든지 예루살렘 감옥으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힘, 공문을 갖고서는 이제 다메섹 지방을 지나게 됩니다. 다메섹 지방을 지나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해옵니다. 이 빛은 어떤 빛이었을까? 전 경험한 적이 없지만 아마 주님의 책망이 아니셨을까 생각합니다. 번화산상에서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주님의 임재를 경험했어도 그것을 두려워했지만 주님이 직접적으로 눈을 멀게 하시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에게 찾아오는 그 빛은 바울의 눈을 멀게 하고 그리고 땅에 엎드려지게 됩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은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니 4절에 땅에 엎드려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에 엎드려진 바울, 그리고 들리는 소리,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는 주님의 첫 번째 바울을 만나주신 음성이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만약 주님이라면, 전 물론 그냥 죄인이지만 제가 만약에 주님이라면 예수님과 그 공동체를 핍박하는 그에게 소리를 질렀을 것 같습니다. 네 이놈! 이라고 한다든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소리 지르셨을 것 같았는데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저는 이 말씀에서 온유함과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물론 그가 잘못했습니다. 공동체를 핍박하고 예수님의 지체되는 그 공동체를 핍박한 것은 매우 큰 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처음 그를 만나 주셨을 때 왜 네가 나를 핍박하니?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물어보셨습니다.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은 왜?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왜? 하나님 예전에 사람을 지으셨을 때 아담에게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숨었느냐? 네가 어찌하여 숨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죄 지은 아담한테. 하나님이 그 아담이 왜 숨었는지 알고 계시지요. 주님도 이 바울이 왜 자기를 박해하는지 아시지요. 그러나 주님은 바울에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왜 핍박하느냐? 왜? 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주님은 아시지만 네가 너의 행동을 생각해 보라 이겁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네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 네가 지금 하는 그 사람을 죽이고 사람들을 옥에 끌어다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행동에 대해서 돌아보라고 바울에게 물어보신 것입니다. 주님은 바울이 왜 핍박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주님이 그걸 모르셨겠습니까? 주님은 이 바울이란 청년이 나에 대해서 모르고 성령을 받아본 적도 없기 때문에 핍박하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열심도 알았습니다. 주님은 아시지만 그 청년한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일까? 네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아라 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왜 네가 나를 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이 지금 하는 행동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말씀에 담긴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의 제자들과 나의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은 나를 핍박하는 것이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은 왜 내 백성을 핍박하느냐? 내 백성을 놓아주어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공동체는 주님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그 머리를 따라 사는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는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몸이며 주님은 또 그 백성들을 나다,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바울에게 책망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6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보시면은 이제 엎드려져서 예수님의 소리만 듣는 바울이 들은 말씀이 이것입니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바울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냥 주님이 그 자리에서 얘기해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너는 이제 나를 위해서 선교 사역을 갈 거야 라고 그 자리에서 얘기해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네가 행할 것을 일러줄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냥 바울에게 직접 바울아 너 이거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네가 행해야 될 것을 너한테 알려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실제로 그 다메섹 그 성에 있었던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를 쓰십니다. 주님은 이를 어떻게 보면은 복잡하게 하십니다. 바울에게 그냥 얘기하면 간단할 것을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의 마음을 설득시키십니다. 주님이 설득시키시고 아나니아를 보내셔가지고 바울에게 안수해서 눈이 다시 떠지게 하시는 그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주님이 직접 하시는 게 아니고 사람을 통해서 하시고 이 사람을 설득시키시는 주님이 과정을 하십니다.
10절, 11절 말씀을 보시면은 다메섹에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라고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라고 아나니아를 부르시고 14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이런 말 합니다. 이 말씀은 아나니아가 바울을 겁내고 있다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나니아야, 그 유다의 집에 있는 사울에게 가서 안수해주고 눈을 뜨게 해라 하니까 아나니아가 주님, 그 사람은 우리를 결박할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가기 싫다는 것이죠. 그 사람한테 가기 싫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그를 설득시키십니다. 가라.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님이 직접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아나니아를 설득시키시고 또 아나니아에게 바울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아나니아한테 알려주십니다. 처음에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엎드려졌을 때 주의 음성이 이것이지 않았습니까? 다메섹 성에 들어가라. 네가 행할 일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주님은 다메섹 성에 있었던 아나니아에게 바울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그에게 알려주시고 바울에게 전달하십니다. 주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주님이 대리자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일을 하실 때 주님이 그 사람에게도 응답을 주시긴 하시지만 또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를 받기 위해서 주님이 아나니아를 설득시키시고 아나니아가 바울이 해야 될 일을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눈을 뜨게 된 바울이 나중에 아나니아의 소개로 그 다메섹에 있는 그 예수님 믿는 공동체에 함께 하게 됩니다.
이런 것과 같이 주님은 대리자를 세우시고 주님의 일을 하실 다리 역할을 하게 하시고 또 증인으로 세워 주십니다. 주님은 바울에게만 그냥 얘기하셨으면 간단할 것을 이렇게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대리자 역할을 하게 하시고 또 증인의 역할을 하게 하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즐겁지 않습니다. 내 인생이 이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주님의 응답이 너는 이제부터 네가 얼마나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알려주겠다라는 이 주님의 응답은 사실 사람으로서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다 행복하기 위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의 청년에게 임한 주님의 말씀이, 직접적인 말씀이 이것입니다. 네가 앞으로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될 것을 내가 알려주겠다. 무서운 말 아닙니까? 내 인생이 앞으로 고난길이라니 참 무섭다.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인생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주님께 쓰임받아가지고 영광스러운 이름을 가졌습니까? 바울이. 이 신약성경에 많은 말씀을 기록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가지고 이런 긴 성경을 다 써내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에게 너가 얼마나 고난받아야 될 것을 알려주겠다라고 하셨지만 주님이 그 성도에게 주시는 사역을 위한 고난은 주님이 인간이 생각하는 고난과는 다른 길입니다. 이것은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사람이 사람의 뜻대로 받는 고난은 괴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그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것 중에 보면은 그 괴로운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인간이 생각하는 그 인생의 괴로움은 괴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허락해 주시는 그 고난, 그 고난에는 영광이 담겨 있는 것이고 또한 그 고난이 기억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 앞에 즐거움과 행복된 고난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감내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고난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고난은 사람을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사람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지도자와 또 사역자로 사용하시는 주님의 이 바울에 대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예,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설령 주께서 네가 앞으로 얼마나 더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신다 하더라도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면 고난이 고난으로 느껴지지 아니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그 즐거운 고난에 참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님, 세상의 고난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고난으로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증거할 수 있는 사역자로, 백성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